누구? 또 한 사람 있죠? 누구? 마이 쪼리가 이 새끼입니다. 이제 한번 보이소. 지금 한번 둘러보이소. 옆에 사람들이 지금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. 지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하여튼 오늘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부산에서부터 보수가 대연합이 돼줘야 됩니다. 하나로 뭉쳐줘야 됩니다. 부산에서 부산이 일어나면 대한민국이 반드시 일어나고 바로 잡힐 수 있습니다. 오늘을 계기로 해서 우리 부산에서 우리 보수 나라를 걱정하는 애국 시민들은 하나로 똘똘 뭉쳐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앞장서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다음엔 우리 지난번 교육감 선거에서 아깝게 이 고배를 마신 우리 김성진 연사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로 보내주십시오.